군대에서 발생한 황당한 사건 사고. 26년 군생활이 이제 와서 입대 무효라고? 2013년 군에서 26년이란 긴 세월을 복무한 권동철 상사가 전역했습니다. 퇴직연금 1억 원을 받게 되었고 매달 군인연금 185만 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진 참 좋았습니다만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권 상사가 국무총리 표창 대상자가 되어 신원조회에 들어갔는데 20살 때 싸움 현장에 있었다는 혐의로 집행유예를 받았던 기록이 발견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군 인사법에 집행유예 중인 자는 부사관에 임용될 수 없습니다. 육군은 이를 발견하고 권 상사의 임관 취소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아니, 이제 와서? 게다가 연금과 퇴직금 환수 조치를 했고 특히 퇴직금은 반납하지 않으면 매달 130여만 원의 연체료까지 부과했다고 하네요. 와우. 아니 뭐 현행법이라는 게 있기는 하지만 좀 야속하다 싶긴 하네요. 그래도 언론의 영향 덕분인지 얼마 안 있어서 육군에서 권상사에 대해 구제 조치가 내려졌다고 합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공군 투스타의 공중부양. 2010년 공군대학 총장인 최모 소장은 공군의 한 비행장에서 F-15K의 후방 조종석 체험에 나섰습니다. 앞자리에는 정규 조종사가 타고 최 소장은 후방 조종석에 탑승했죠. 그런데 이륙하기 전 계기를 살펴보던 최 소장, 무심결에 전투기 내의 비상탈출 장치를 건드립니다. 그러자 사출 장치가 작동되면서 최 소장이 앉은 후방 조종석의 투명 덮개가 벗겨지면서 최 소장이 공중으로 50여 미터가량 솟구쳤습니다. 와우, 공중부양. 다행히 낙하산이 펴지면서 최 소장은 아무런 상처도 입지 않았지만 조종석 덮개가 파손되고 사출 좌석이 파손되고 기체 뒷부분 하단도 폭발력에 의해서 일부 부서져서 약 10억 원의 수리 비용이 나올 것으로 예상됐다고 하네요. 최 소장은 F5가 주력 기종이라 F-15K에 대해서는 잘 몰랐다고 하지만 그거 왜 만지셨어요? 자대 배치를 받지 못한 사람들. 현역병 입영 대상자였던 A씨와 B씨는 당초 현역 판정을 받았지만 개인 사정 등으로 2년 동안 입영 기일을 연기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다시 받은 입영 통지서. 분명 전에는 현역이라고 했었는데 이번엔 상근 예비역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상근 예비역은 자택에서 출퇴근을 하며 근무하는 군인을 말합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학력, 가정환경 등의 이유 때문에 상근 예비역으로 변한 거구나 생각을 하고 논산훈련소에 입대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힘든 훈련소를 마치고 퇴소를 앞둔 시점, 다시 현역 대상자로 분류되어 자대에 배치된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결국 함께 훈련을 받은 상근 예비역들은 각자 근무지와 집으로 돌아갈 때 이들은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훈련소에서 한 달 가까이 머물게 됩니다. A씨와 B씨는 결국 국민신문고를 통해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까요?
이 같은 상황은 병무청 직원의 실수로 벌어진 것입니다. 입영 통지서를 직접 전달하는 과정에서 현역으로 썼어야 되는데 상근 예비역으로 잘못 쓴 겁니다. 병무청 직원이 훈련소까지 찾아가 사과를 했지만 상근 예비역으로 되돌리는 것은 어렵다고 했다네요. 병무청 직원의 실수로 두 청년이 아주 커다란 심적 부담을 안게 된 안타까운 사고였습니다. 입대를 두 번 한 사나이. 재입대라는 것은 꿈만 꾸어도 정말 기분이 더럽다고들 하는데 이 일이 실제로 일어났으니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월드스타 싸이입니다. 싸이는 2003년 산업기능요원으로 복무를 하게 됩니다. 즉 군복무를 하는 대신 병무청에서 지정한 업체에서 대체 복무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훈련소를 수료하고 35개월의 복무를 마친 싸이였지만 스스로의 무덤을 파게 되는데, 산업기능요원 복무기간 동안 근무 중 52회의 공연을 한 정황이 포착되었고 산업기능요원으로 들어간 것 자체도 병역비리의 금품수수 의혹까지 더해지면서 행정소송에서 패소하게 됩니다. 이런 부실 복무 정황으로 싸이의 병역은 취소가 되었고 2007년 12월 17일 현역으로 재입대를 하게 됩니다. 헐. 그러니까 훈련소를 무려 두 번이나 간 거의 전무후무한 인물이 된 겁니다. 뭐 어찌됐건 벌어진 일이니까. 싸이는 통신병으로 근무하다 국방홍보원 홍보지원 병사로 활동하면서 열심히 군생활을 했고 육군 참모 총장상도 수여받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2009년 만기 복무 전역, 누구보다 힘들게 예비군 개구리 박사를 얻게 되었습니다. 후에 싸이는 CNN 인터뷰에서도 병역에 관해서 자신을 용서해준 국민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기도 했으며 방송에서 수차례 군대 관련 셀프 디스를 시전하기도 했습니다.
번이 아니고요. 입소가 두 번, 훈련소를 두 번 갔어요. 전 군번이 두 개입니다.
전설로만 내려오는 군대썰. 초임 소위가 주임원사에게 자네가 이 부대 주임원사인가? 썰을 자기가 겪은 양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99% 거짓말입니다. 이건 확신합니다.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인데 사과드립니다. 그 1%가 있었네요. 육군 모 부대의 A 중사는 부대 지휘관과의 고충 면담을 하면서 B 여군으로부터 갑질을 당했다고 토로했습니다. B 대위로부터 정강이를 차이고 폭언을 들었다며 주위 동료에게도 힘들어서 전역하고 싶다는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A 중사는 앞서 중사로 전역한 후 정보통신 대기업에 다니다 재입대를 한 부사관으로 나이가 40입니다. B 대위는 이제 막 대위 계급장을 단 20대고요.
게다가 A 중사는 술을 잘 마시지 못하는데 어느 날은 B 대위가 A 중사에게 술을 배우라며 맥주캔을 던졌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특히 B 대위는 아버지 뻘의 나이인 50대 원사에게도 반말을 하는가 하면 술에 취해 부대 워크샵에서 춤을 추라고 강요한 적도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군필자들은 알겠지만 영관급 장교들도 상사 원사를 함부로 대하지 않는데 자네가 이 부대 주임원사인가? 이게 실제로 일어났네요. 아무튼 나이 어린 여군 대위가 나이 많은 부사관들에게 이렇게 갑질을 했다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공분을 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알 수 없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법무부 조사 결과 여군 대위의 폭행과 갑질은 사실 무근으로 결론 지어졌고 피해자 A 중사 역시 난 피해받은 사실이 없다고 진술을 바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군 법무부는 A 중사를 무고 혐의로 헌병대에 수사 의뢰했고 B 대위 역시 무고와 상관 명예훼손죄로 고소했다고 합니다. 아니, A 중사는 무려 A4 5장 분량의 33가지 피해 사실을 기재했었는데 왜 이제 와서 진술을 번복한 걸까요? 진실은 헌병대의 최종적인 조사에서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2001년 육군 땡땡사단 작전처 지휘통제 장교인 A 중위는 군 인쇄소에서 군사 상급 기밀인 사단 작전 예규 인쇄본을 군용 승용차 뒷좌석에 싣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승용차가 도로 과속방지턱을 통과하면서 싣고 가던 서류가 흩어졌고 이를 정리하기 위해서 도로변에 차를 세우고 뒷문을 여는 순간 서류가 차량 밖으로 쏟아져 버린 것이었습니다. A 중위는 운전병과 함께 도로에 흩어진 서류들을 열심히 주웠지만 자유를 갈망하던 기밀 문서들은 이 틈을 타서 바람을 타고 탈출을 감행했습니다. 워낙 은밀했던 종이들의 탈출에 A 중위는 숲속으로 날아가 버린 종이들을 보지 못했고 나중에서야 이를 발견한 민간인이 신고했습니다. 민간인에게 털려버린 군대. 2005년 12월 7일 밤 철책선에 위치한 육군 22사단 예하 모 대대 주변에 검은 물체 두 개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사라진 지 하루 만에 부대 측은 K2 소총 두 정이 없어진 것을 알아챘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 부대는 다시 경악했습니다. 소총뿐 아니라 실탄 700발, 수류탄 6발이 함께 없어진 것을 뒤늦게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수류탄이 대거 탈취된 사실을 접한 뒤 현장으로 출동한 군 헌병대 수사팀은 사건 발생 장소가 민간인 출입이 어려운 GOP 부대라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때문에 내부 사정을 잘 아는 전 현직 부대원의 소행일 가능성이 높다는 가설이 성립됐죠. 또한 현장에서 발견된 머리카락을 토대로 DNA를 조사, 추적 끝에 22사단을 전역한 예비역 정모 중사와 장모 병장을 유력한 용의자로 특정했고 이들을 체포했습니다. 이들은 각각 4개월, 6개월 전에 22사단을 전역한 예비역으로 정씨가 10통추행하다가 구속되고 풀려나는 과정에서 적지 않은 돈이 들어갔으며 돈을 마련하기 위해 은행을 털기로 계획합니다.
은행을 털려면 무기가 필요하다고 판단, 앞서 군대의 탄약고를 턴 것인데요. 아니, 이거 좀 웃기지 않나요? 은행을 털기 위해서 군대를 털었다. 이게 더 위험하지 않나? 군대를 얼마나 만만하게 봤으면 아무리 예비역이지만 민간인에게 너무나도 쉽게 탄약고가 털려버린 이 황당한 사고 때문에 22사단 고위 간부들은 옷을 벗었다고 합니다. 숨은 그림 찾기. 이 사진에서 뭔가 이상한 점을 찾아보세요. 찾으셨나요? 우리 군 홍보물 포스터에 우리 군의 주력 무기인 K2 소총이 아닌 북한군이 쓰는 AK 소총의 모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디자인하시는 분이 어디서 검색해서 쓰신 것 같은데, 아휴, 이건 좀 검토 좀 하지 그랬어요.